야, 이거 매칭이 이렇게 잡히네? 마스터랑 이런 식으로 잡히는구나. 흠이, 잠깐만, 말파죠? 말파면은 그냥 태블망 가야겠다. 태블망. 리신 정글 대 짜오 정글. 일단은 뭐 가자는 거 같죠? 잡았다. 오케이. 일단 전 내려갑니다. 그래도 일단 뭐 어시는 먹어가지고 leveling 자체는 뭐 이렇게 느리진 않을 거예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단은 풀 쓰고, 네, 살았습니다. 어휴, 야, 위에 뭐가 이렇게 터지냐? 팡팡. 일단은 약초 먹고 올 거고. 쟤는 점화가 없거든요? 점화가 없어서. 잘 가시고. 샤샷. 일단 이러면은 뭐 미니언 좀 많이 흘리겠죠? 딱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집을 가서 태블망을 사올게요. 가갑을 갔네? 가갑을 가면은 뭐 태블망이 아니고 밤이죠. 밤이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죽었다 이거. 여 이거 브라움 어그로 오지 끌었는데? 브라움이 약간 어그로 오지 끌은 부분인데? 일단 나왔다. 라인 일단은 1,500원, 2,100원. 돈은 뭐 그렇게 엄청 큰 차이는 없네요. 일단 궁 배웠고, 일단은 대포만 좀 사려둡시다. 대포. 아, 저것도 먹고 와? 야, 징하구만. 저것도 먹고 올 줄이야. 아, 다행이다. 다행이지. 쟤도 온다. 살았네요. 아, 다행입니다. 뭐야, 나 왜 집 안 가고 있었어. 이거는 15초. 이거 아마 쟤도 올 킬각. 아, 아니네. 그냥 빠졌네요.
이거는 W 선마를 하겠습니다. W 선마. 이거랑 헤르메스까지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. 오호, 일단 리신이, 야, 리신 40인데 이즈가 421이네요. 저는 일단은 뭐 태블망이 나왔기 때문에 말파랑 싸우면은 뭐 아마 무난하게 이기지 않을까. 일단 리신이 안 보이긴 하는데 이거 아마 위에 올라왔겠지? 용탐이니까. 지금 현재 성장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얼마나죠? 1700원 정도? 말파를 위해서 타워를 부셔줍니다. 뭐요? 잡았죠 이거? 아! 성장은 잘했습니다. 일단은 2,000원 차이가 넘게 나고 있고. 뭐요? 문도 때린다. 그냥 용 치는 게 낫지 않나? 용 치는 게 낫지 않나? 용 치는 게 낫지 않나 친구들아? 아유 귀엽고. 용 치는 게 낫지 친구들. 아 근데 이거 이러면은 용 못 치겠다. 이즈. 아 딜 봐. 미쳤네 그냥 딜. 하이염. 용은 먹었으니까 뭐 상관없는데. 죽었다 이거. 오, 아 제드가 맞다. 이즈한테 궁 써가지고 궁이 없었구나. 지금 가고일을 써도 죽는 상황이어서 그냥 가고일을 안 썼습니다. 근데 이거 너무 위험한데? 잡았다 일단 리신. 못 잡나 저거? 아이고. 사나? 못 살 것 같은데. 이거 이러면 바로 먹을 거 아니야 얘네. 야, 이거 멋지게 막아냅니다. 아 근데 말파는 못 잡은 게 좀 아쉽네. 말파 못 잡은 건 좀 아쉽다. 까비 까비. 일단 어묵은 나왔네요. 이거랑 다음 템 란두인. 란두인 가자. 지금 방어력 몇이죠? 240이네 아직. 먼저 치는 거는 맞냐? 먼저 치는 건 아닌 것 같고.
뭐요? 뭐요? 나이스. 어그로 좋았고, 어그로 삥뽕 좋았고, 어그로 삥뽕. 와, 뭐야? 당구 뭐야? 아, 개 아깝다. 나이스. 나이스! 이거 끝나지 못할 것 같은데? 말파 나오네? 아, 더럽게 힘들구만. 더럽게 힘들구만. 오케이. 자, 란두인 나왔어요, 일단. 란두, 란두. 란두, 란두 나왔고. 아니면 스테락 가자, 이거. 스테락이 더 낫겠는데? 스테락 의외로 괜찮을 수 있어. 스테락에 가골까지 딱 터지면은 체력 미치겠는데? 일단 체력 지금 3500이거든요? 나이스. 오케이. 아, 짜오가 없네? 이거 안 되지 않아, 이거? 이거 지금 스마가 없어가지고 안 될 것 같아. 아, 이거 짜오 있었으면 되는데 너무 아쉽네요. 일단 짜오 나왔죠? 잠깐만. 아, 다행이다. 일단은 좀 사이드 돌겠습니다. 일단 어지간하면 이거는 이긴 것 같죠? 일단은 타워 하나 밀었고, 이러면은 체력은 4000이고요. 일단은 이거 top 밀어야 돼요, 이거. 뭐야. 야, 체력 몇이냐? 아, 체력 못 봤어. 아까 그 뻥 체력 못 봤다. 아, 아깝네.
일단은 좀 버팁시다. 아, 바론 끝났고 넥서스는 막고 있고. 아우, 당구. 일단은 따라가면서 피 채웁시다. 잡았고. 앞비전 잡았다 이거. 나이스. 오케이. 야, 근데 이거 가고일에다가 어? 아, 스테라 장난 없는데 이거? 제일 무난하게 할 거면은 바론을 먹는 건데, 밀자. 됐다. 일단은 점화 쓰고. 아, 지로 불었다. 이게 문도인가? 이게 문도인가? 예, 좋았네요. 야, 나 한번 얼마나 맞았는지 한번 볼까? 얼마나 맞았는지 한번 보자. 29,000. 야, 근데 맞는 건 리신이 더 많이 맞았는데? 딜은 24,000이네요. 어느 정도 얼추 잘 넣어가지고 문도 풀템 맞추기가 좀 쉽지가 않긴 한데, 야, 근데 역시 치감을 당해도 안 죽는다. 네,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